안녕하세요. 크림빵크림입니다. 오늘은 난이도별 학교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일 학년부터 시작인데요. 저는 몇 학년일까요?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다리 뒤에 비밀 공간이 있다는데요. 저는 그냥 여기로 갈 거예요. 금방 이 학년에 왔어요.
Wow!
이 학년까지는 쉬운데요. 아, 실수. 집중, 집중. 집중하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은데요. 삼 학년에 왔어요.
Wow!
점프. 밖으로 나왔어요. 여기서 떨어지면 태초겠죠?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요. 어떤 길로 가야 할까요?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. 여기로 가야겠어요. 으악, 으악, 으악. 앞으로 잘 안 가져요. 아, 어디로 떨어진 거죠? 다시 도전.
Nope.
아, 또 여기로 왔어요.
여기 조심해야겠어요. 아, 또 거꾸로 가요? 휴, 여기서 좀 쉬어야겠어요. 아니, 여기서 피가 다 닳았어요.
루,
여러분, 저 어떡하죠? 피가 좀 찰 때까지 기다려볼까요? 여러분, 여기 아직 삼 학년인 거죠? 점프했다가 피가 또 닳았어요. 옆으로 돌아서 점프 점프 점프. 피가 좀 차야 여길 지나갈 텐데요. 절반쯤 찼네요. 확 지나갈게요. 피는 닳았지만 통과했어요. 사 학년에 왔어요. 피회복 블럭이래요. 회복되자마자 달타니. 미로 같은 곳에 왔어요. 어디로 가는 거죠? 여기가 맞나요? 드디어 나왔어요.
Wow.
여기도 집중해야겠어요.
Wow.
조심조심. 여러분, 저 오 학년까지 왔어요. 오 학년에 올라오니까 블럭이 다 좁은 것 같아요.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떨어지는 건가 봐요. 여기가 맞았어요.
아, 이번엔 아니었어요.
루.
다시 올라갈게요. 아까랑 똑같은 데서 피 달았어요. 다시 오 학년으로 올라왔어요. 아까 떨어졌던 곳에 왔어요. 이번엔 어느 쪽일까요? 다시 갈게요. 화팅, 화팅. 여기서 계속 피가 달아요. 어느 쪽일까요? 여기가 맞았어요. 저는 아직 오 학년이 아니라 그런지 오 학년이 어렵네요. 아, 거꾸로 점프. 다시 점프. 거꾸로 가면 안 돼. 휴, 살았어요. 저 그래도 잘 온 것 같죠? 아이쿠, 조심해야겠어요.
와우.
여기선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해요. 점프. 점프. 와, 죽을 뻔했어요. 화이팅! 왼, 오, 오. 너무 반짝반짝해서 잘 안 보여요. 아니, 어디까지 떨어진 거죠? 아, 다시 또 오 학년에 왔네요. 다시 힘내서 가볼게요. 아까 여기 어디가 안전한 블록이었죠? 지나갔었는데 까먹었어요. 저 아무래도 오늘 졸업 못할 것 같아요. 여기도 조심조심. 여기는 지나갈 때마다 피가 닳았는데요. 다른 방법을 해봤는데 안 되네요. 몇 번째 오 학년이죠? 저 이제 기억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거꾸로 갈 뻔했네. 아, 아닌가? 아, 거꾸로 가던 거 맞았네요. 자꾸 비슷한 데서 떨어지니까 헷갈리네요. 이런 실수라니. 집중력이 떨어지나 봐요. 여기 지금 삼 학년이죠?
여러분 아무래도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삼 학년에서 끝났네요. 실은 저 정말로 삼 학년 맞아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